안녕하세요. 자, 교생들 여기 일요일로 섭니다. 뭐야? 문교생. 저 교생 아닌데요? 저 군복도 없어요. 자, 교관 바라봅니다. 또 뭐야? 아, 서. 에? 서. 아니, 잠깐만요. 아! 폰 버려! 폰 버려! 아니야, 아니야! 사트! 특별과정 교육대장을 맡은 로근 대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크짜사나이 선임교관 역을 맡은 크루아상 씨입니다. 자, 지금 우리 교관이 이 감자 침압했어요. 진짜 내, 이 야. 감자칩이요? 아니요. 감자칩이요? 아닙니다. 폰 버려? 아닙니다. 폰 버려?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웃겨? 안 웃깁니다. 자, 여기 있는 훈련생들은 푸드. 음식의 소중함을 모르고 맨날 남겼어요. 그래서 오늘 보사트 특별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참여할 거야? 지금 할 수밖에 없게 만들지 않았습니까? 야, 감자칩 조진다고 하는데? 좋아. 퇴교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있어요. 첫째, 음식이 많다. 그리고 배부르다. 진짜 많다. 그럼 퇴교할 수 있어요. 저 뒤에 있는 종 세 번 칩니다. 두 번째, 배 터진다. 배 터지면 임무수행 불가능합니다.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세 번째, 능력 부족. 평가 가락했다. 인성 문제 있다. 먹성 문제 있다. 상관없습니다. 근데 변신 문제 있다. 강제 퇴교 조치하겠습니다. 변신을 체크하는 거구만. 퇴교할 사람 고수! 아니요, 아니요! 지금 검주칩이 걸려가지고 지금. 자, 저희 강제로 시키는 거 아닙니다. 편하게 퇴교하실 분 말씀하세요. 감자칩 먹으면 됩니다. 편하게는 퇴교하세요. 참여할 겁니까? 아니, 참여할 수밖에 없지. 오케이. 크로아상 교관님, 훈련 시작! 자, 3번 교육생 옷 갈아입습니다. 훈련 받는데 목자 이렇게 하고 있어? 아니, 훈련하는지 몰랐습니다. 저에게 브이로그 찍으라고 그랬어? 옷 갈아입어. 캠프 왔어! 캠프 왔어! 저는 보사트 이사 로근입니다. 저는 이번 크짜사나이에서 신입교관 역할 맡은 크루아상 씨입니다. 보사트는 음식전량 컨설팅 회사입니다. 국내 푸드파이터들을 양성하고 고도비남을 만들어 해외에서는 맛집 탐방을 하기도 합니다.
자, 지금부터 모든 대답을 네 말고 악! 군대식 대답 악! 으로 대체합니다. 저는 원샷, 네 음료수 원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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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원샷, 저는 원샷, 머리부터 발까지, 머리부터 발까지, 음료수 흡수해, 흡수해, 원샷, 음식 남기지 마, 음식 남기지 마, 아, 다 먹었습니다. 음식 남기지 마. 돌아와. 다 마셨으면 돌아와. 와, 한 캔 정도는 괜찮았는데, 두 캔, 세 캔 때부터 감자칩 오늘은 못 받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.